안녕하세요. 선아캘리입니다. 오늘도 좋은 아침이고요. 또 굿짹명언 같이 한번 천천히 써볼게요. 오늘은 당신의 비즈니스 모델은 당신의 인생입니다. 그 문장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두 줄로 한번 써볼 거고요. 천천히 써볼게요. 당신의 비즈니스 모델은 한 번에 한 줄로 쭉 썼어요. 당신의 인생자를 좀 크게 썼고요. 이렇게 두 줄로 당신의 비즈니스 모델은 당신의 인생이다. 이런 식으로 써봤어요. 리을이랑 다의 획이랑 좀 안 붙었으면 더 좋았을 건데 다시 한번 써볼게요. 이번엔 비즈니스 모델을 BM으로 한번 써볼 거고요. 획들을 붓펜을 눕혀가지고 좀 굵게 한번 써볼게요. 이런 느낌의 글씨도 또 쓸 수 있겠죠. 이렇게 쓸 때는 굳이 끝에 깔끔하게 마무리 하지 않으셔도 돼요. 이제 그 신경 안 쓰고 글씨를 쓰셔도 돼요. 거칠게 표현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또 한번 써봤어요. 다시 한번 또 써볼게요. 이번엔 펜 끝으로 살살 인생자는 좀 크고 두껍게 또 이런 식으로 다자의 획을 또 이런 식으로 해서 전체적인 느낌이 아까랑 많이 다르게 써봤고요. 이번에는 서툴더라도 반짝이게 살아갈 것이라는 책 중에 나와 있는 문장인데, 나는 어떻게든 피어나고 있었단데 제가 그냥 있다라고 써보려고 해요.
이런 식으로 글씨를 써봤고요. 나는 어떻게를 조금 오른쪽으로 더 옮긴 다음에 맞춰서 써보시면 더 나을 것 같아요. 다시 한 번만 더 써볼게요. 이렇게 중심을 맞춰서 이런 식으로 구성해서 역삼각형 모양으로 글씨를 한번 써봤습니다. 밑에다가 책 제목도 쓰고 쓴 사람 선아캘리 이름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도 시간 되실 때 캘리 연습 많이 하시고요. 내일도 영상으로 만날게요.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안녕히 계세요.